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 두산베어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양팀 간의 올 시즌 첫 경기 주말 3연전 중에 금요일 경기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오늘 박정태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롯데자이언츠가 이제 원정 한화와의 경기를 1승 1패 이렇게 해서 이제 왔는데 사실 한화가 워낙 그 기세가 좋아가지고요. 조금 걱정을 했는데 와, 김태형 감독의 그 귀신 같은 용병술로 1대 0으로 한 번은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어제 경기 좀 아깝게 놓치긴 했습니다만 조금씩 좀 올라오는 걸로 보입니까?
맞습니다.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사실 우천 경기에서 굉장히 좀 모든 부분 많은 부분들이 세이브가 많이 된 것 같고, 그리고 또 1대 0뿐만이 아니라 6대 5로 지금 아깝게 짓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6대 5.
거기에서 이제 6대 5로 아깝게 지긴 졌지만 지금 페이스를 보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부분들이 선수들의 기량을 보니까 지금 오늘 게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 사실 한화 그 타자들이 너무 이렇게 페레즈나 그 화이팅을 내주는 바람에 지금 우리가 많이 졌는데, 지금 고무적인 거는 손호영 선수가 지금 리드를 해서 지금 베이스를 팀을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좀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 페라자 선수가 3런 홈런을 어제 치는 바람에 빅터 레이에스 선수의 솔로 홈런 자체가 <laughs> 좀 기억에서 사라진 게 아쉬운데 손호영 선수도 어제 3안타 경기를 했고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오늘도 손호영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은 한데 문제는 이제 걱정이 상대가 브랜든이라는 투수인데 이 선수 두 경기 선발 나와가지고 11이닝 던져서 벌써 2승이에요.
예.
예, 평균 자책점이 0.00입니다.
예. 지금
그러니까 한 점도 안 내준 거예요.
2승을 했는데 지금 우리 타자들이 조금 쉽지 않는 부분들이 지금 포심 패스트볼이 38.9%를 던지고 지금 커트라든지 커브 그리고 특히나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타자들이 지금 어깨가 지금 많이 열리고 전체적으로 좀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오늘은 조금 공을 더 끝까지 보고 정확하게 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브랜든 선수가 사실 저는 작년에 이제 브랜든 선수를 어떻게 기억하냐면 저희가 울산에서 처음 이제 후반기 두산과의 경기를 시작했는데 이 선수가 교체 선수였거든요.
네.
근데 롯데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무실점으로 막아버렸어요, 그날.
예.
그 이후부터 펄펄 날기 시작하는데 롯데자이언츠가 그 이후로 후반기 시즌 내내 두산과의 경기 특히나 브랜든 선수 나왔을 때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걱정이에요.
<laughs> 브랜든 투수가 지금 굉장히 폼이 짧고 간결하고 굉장히 예리한 좌우 놀이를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타자들이 대부분의 스윙 폼이 좀 큽니다.
네. 예. 네네.
좀 크고 컨디션을 찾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듯한데 지금 그 짧은 폼을 어떻게 타이밍을 좀 짧게 잘 잡아가느냐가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자, 오늘 전력 분석팀도 아마 브랜든 선수를 이렇게 공략해라 여러 가지.
네.
그런데 다른 팀도 분명히 분석을 했을 텐데 현재까지 평균 자책점 0.00 무실점으로 한 6이닝을 11이닝을 두 경기를 틀어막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저 두산이 연패에 빠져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랜든 선수는 굉장히 좀 희망이다.
네. 예. 지금 두산은 사실 우리 롯데 자이언츠를 조금 좀 이겨가야 안 되겠는 생각을 하고 올라왔을 겁니다, 아마.
분명히 그렇겠죠.
예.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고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지만 우리 롯데 자이언츠도 지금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인복 오늘 선수가 얼마만큼 잘 받쳐주냐, 한 5회 정도는 잘 받쳐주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오늘 승패가 좌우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자, 오늘도 많이들 들어와 주셨어요. 김민규님, 그리고 편파 중에 완전 기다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이님. 알람 설정해놓고 딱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4월 홈 첫 경기 이겼으면 좋겠네요. 원님이 편파 중계 기다리는 중 오늘 제발 시원하게 이겨주길 바랍니다. 레드님, 부산 성골, 박정태, 염종석 해설위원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파이팅. 추성희님 반갑습니다. 테란 여제 서지수님, 제갈 박승호 위원님의 중계를 그동안 잘 들었는데 지난 봄 개막 3연전 중계 때 92년 우승 듀오 감독님들께서 해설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95.9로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잘하시나 정말 감탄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저희가 읽어드릴 테니까요. 쉬는 시간마다 계속해서 올려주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현재 어느 시점에서 뭐가 궁금하다 하면은 예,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방 들어갈 때는 라디오 중계하고 중간에 광고 나갈 때는 여러분의 댓글. 기름동 올리버님, 오늘도 멀리서 서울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홈 경기인데 시원하게 벚꽃도 피었는데 화끈하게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은 이제 벚꽃 폈는데 부산은 벚꽃이 이제 좀 지었어요.
이제 지려고 하죠. 예.
<laughs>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좌우지간 오늘 이겨야 됩니다.
비가 또 오고 해서 지금. <laughs>
아, 다른 거 없습니다. 이기면은 끝난 거고 브랜든에 대한 이 공포도 좀 떨쳐버렸으면 좋겠어요.
예, 그럼 지금 우리 타자들도 지금 오늘은 손호영 선수를 필두로 해서 조금 많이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오늘 상대적으로 정수빈, 허경민, 양의지, 김재환, 양석환, 강승호, 김인태, 장승현, 박계범.
그 두산 베어스는 약간 유격수 쪽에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박계범 선수가 교체가 됐고, 롯데자이언츠는 윤동희, 정훈, 레이예스, 전준우, 손호영, 이정훈, 유강남, 이주찬, 박승욱 선수인데 이정훈 선수가 어제 안타를 기록하면서 6번으로 또 지명타자로 올라서게 됐습니다. 손호영 선수를 계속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손호영 선수?
손호영 선수를 보니 지금 전체적으로 일단 파워가 있습니다.
네.
파워가 있고 그리고 또 컨택이라든지 좀 스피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탁월하더라고요.
네네. 음.
탁월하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팀에 활력을 넣어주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 특히나 수비 부분도 순발력이 좋다 보니까 이제 3루에서 그렇게 강습 타구를 많이 잡아내고 그리고 오늘은 또 2루소로 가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그럼 좀 더 여유 있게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 타격에 더 좋은 성적이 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타격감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도 주자 쌓아놓고 못 들어온 것도 있었지만 결국은 불러들이기도 했거든요.
예.
뭐 레이예스도 홈런을 쳤고 타격감이 점점점 올라가는데 특히나 손호영 선수가 그 타격감을 빨리 올리는데 좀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걱정은 이인복이에요.
맞습니다.
이인복이 얼마만큼 막아주나요? 좀 길게 막아야 돼요 지금.
예, 아직까지 이인복 선수가 우리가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더 화이팅을 내줘서 사실 투수들이 이렇게 화이팅을 내주면 타격도 지금 올라오게 돼 있거든요.
네네.
예, 타격 부분들이 올라오려면 투수가 오늘 잘 좀 5회까지는 좀 잘 막아줘야 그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좋아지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예예. 예예. 분명히 김태형 감독은 이인복 선수를 5선발로 낙점을 했는데 5선발이 나오려고 할 때마다 좀 우천 취소가 돼가지고 1과 3분의 2이닝 불펜만 했고 오늘 선발로 처음 뛰는 이인복 선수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박정태 화이팅! 직관맨 거제도에서 퇴근하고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부산의 전설 박정태 오늘도 멋진 해설 기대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V 끄고 유튜브 시청 중입니다. 위풍당당님. 요게 좀 유튜브가 delay가 있는데 TV도 delay가 있어가지고 얼추 맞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근데 라디오로 들으면 먼저 안타 쳤다 안타, 삼진이다 삼진.
<laughs> 예.
그래서 화면으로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95.9MHz 부산 MBC 앱을 들어와서 on air 들으시면은 실시간으로 또 더 빠른 중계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박정태 해설위원님 오랜만에 중계하는데 지난번에 첫 번째 중계하고 나서 소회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어떠셨습니까?
첫 번째는 사실 이제 투수 쪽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약간 예.
<laughs> 아, 타자니까. 아. <laughs>
타자 쪽만 보였는데 이제는 조금 내야도 좀 보이고 이제 <laughs> 조금씩 좀 시야가 넓어지고.
<laughs> 아, 점점점 눈이 이렇게 가시권이 열리는군요. <laughs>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예.
박정태 해설위원님이 지금 날로 커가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해설위원 우리 박정태 해설위원님. 예.
<laughs>
<laughs> 자, 26분인데요. 정확하게 6시 30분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2승 7패는 너무 좀 아쉬움이 있어요.
예, 많이 아쉽죠. 2승 7패 같은 경우는.
예.
근데 이제 게임이 이제 10게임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게임들을 이제 또 10연승도 못하는 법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빨리 투수가 좀 자리 잡아주고 타자들이 조금 더 제 컨디션을 찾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타율이 조금 전체적으로 너무 낮아요. 예, 그런 부분 조금 아쉽긴 한데 좀 더 분발해 줬으면 하는 마음 바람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작년에 브랜든 선수 4경기 나와서 24이닝 던져서 무실점이에요.
예.
그리고 3승.
예.
그러니까 4경기 중에 3승인데, 예. 자, 오늘 시구를 굉장히 재밌게 했나 봐요. 지금 우리 스태프들이 웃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시구를 헤드샷을 했어요?
지금 저희 유니세프 사무국장님이 <laughs> 지금 시구를 했더니 연습을 좀 안 하고,
<laughs> 예. 아, 유니세프 사무국장님이 와, 이거 두고두고 남을 겁니다. 아마 오늘 이불킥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맞았어요 지금.
예. 아, 심지어 <laughs> 타자를 맞췄어요?
<laughs> 예, 지금 예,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 되는 입장이에요.
아, 아이를 맞췄어요? 아, 시타를 하는 아이를 맞췄군요.
예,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머리를. 대단하십니다. 예.
<laughs>
<laughs> 지금 <laughs> 구단 의료팀이 와가지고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아이가 울어요. 이런 불상사가.
이런 경우는 조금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나 잔치하러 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지금 게임 이렇게 판을 갈아 엎어버리면 어떡합니까?
<laughs>
<laughs> 자, 초보운전님 원정 경기까지 전 경기 해주시면 안 되나요? 예. 저희는 그러면 도와주시면 합니다.
예.
대기업에서 한 2억만 도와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예.
<laughs> 우리 위원님도 좀 주무실 때 좀 챙겨드려야 되잖아요.
저희들도 많이 하셨고. 예, 그러니까요. <laughs>
아, 김현주님, 캐나다 밴쿠버에서 새벽 2시에 일어나 응원합니다. 롯데 파이팅, 박정태님 파이팅. 부산 MBC 하는 거라 타 지역은 못 가게 되어 있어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오늘은 선발 매치업이 불리하군요. 스키니님, 직관맨이 롯데 선수 중 가장 좋아하는 박정태 형님. 박정태 형님, 악바리 정신 선수들에게 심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립습니다, 박정태. 네. 자, 오늘 6시 30분부터 정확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청취 그리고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세요.